정관, 편관, 일간을 극하는 것을 극하자라 하는데 관성이라 한다. 관성은 정관과 편관을 말하며 편관은 실살이라도 한다. 나를 극한다는 것은 나를 다스리고 이기는 것을 말하는 것으로 아버지는 자식인 아들과 딸을 이기지 못하고 부인은 남편을 이기지 못하는 관계를 관성이라 한다. 일간을 극하는 오행 중 음양이 같은 것은 편관이라 하고 일간을 극하는 오행 중 음양이 다른 것은 정관이라 한다. 정관. 정관은 나를 극하는 오행 중 음양이 다른 것. 갑, 양목일 때 신금, 유금, 음금을 말하고 을, 음목일 때 경금, 신금, 양금을 말합니다. 갑, 을은 나무고 경신, 신유는 금으로 나무를 쪼개고 자를 수 있는 것은 쇠, 금인 도끼도 있고 톱도 있다. 그래서 금은 나무 목을 극하는 것이다. 나를 극하는 오행을 나열하면 목은 신은 갑을 극하고 견을 하고 경금은 을을 견하고 화를 보면 임수는 화를 극하고 계수는 병화를 극하고 토는 갑목이 기토를 극하고 을목은 무토를 극하고 금을 보면 정화는 경금을 극하고 병화는 신금을 극하고 수를 보면 무토는 수를 계수를 극하고 기토는 임수를 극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걸 극의 관계에 해당되는 것이요 란 소리입니다. 정관과 편관. 목, 나무를 극하는 것은 쇠, 금이고 화, 불을 끄는 것은 수, 물이고 토, 흙을 무너뜨리는 것은 나무, 목이고 금, 금을 녹이는 것은 화, 불이고 수, 물을 흡수하고 가두는 것은 토, 흙, 제방이다. 이렇게 극하는 오행이 있지요. 정관, 남자는 아들, 딸, 질녀, 외조모, 공무원, 직업을 말하는 것이 정관입니다. 여자는 남편, 조모, 남자, 형부, 제부도 말합니다. 정관이 사주에 있으면 자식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품행이 단정하며 인품이 있는 자가 되며 명예와 신용이 있고 용모 단정한 순행자이다. 정관은 길상의 육신으로 염에게는 남편이 되고 정관이 뿌리를 내려 튼튼하고 아름다우며 현부와 인연이 있는 것이다.
남명사주에 정관이 있고 정재 편재가 있으면 재생관이 되어 대단히 좋은 사주팔자가 되니 되나 상관이 있을 때는 좋은 것은 없어지고 권위 및 명예는 사라지고 자식에게 해로운 일이 생긴다. 정관은 아들이고 상관을 관을 상하게 하는 것으로 어찌 자식이 해가 없을까요? 정관이 사주에 태과하면 세 개 이상 있으면 빈곤하고 재화를 면하기 어렵다. 조실 부모하고 빈약하며 단명하게 된다. 관살이 많고 주중에 식신상관이 없으면 무례한 자로 그 자식이 불효하고 인덕이 없으며 인생살이가 힘든 팔자가 된다. 사주중에 정관이 적당히 있으면 인품이 온화 단정하며 모습이 미려하다. 아름답다. 정관과 인수가 있으면 관인상생해 부귀공명하고 장수하며 귀자를 얻으며 등명하게 된다. 좋은 자식을 얻고 세상에 이름을 날린다는 것입니다. 남자 사주의 관살이 장생에 동주하고 형충파해가 없으면 장수하고 현달한 자식과 복이, 복을 가진다. 정관 편관. 정관 편관이 혼잡되어 있으면 양방득자하게 되니 일신을 잘 관리하시길 바란다. 양방득자를 하게 되면 두 여자와 살게 되는데 두 집살이를 하다 보면 매사에 거짓말을 해야 할 것이며 인생사가 비참하지 않을까 염려되기도 하고 처외 자식들은 세상살이에 어두운 것부터 배우게 되니 그 아픈 심정을 무엇으로 표현할까 한 번쯤 생각하기 바랍니다. 여자 사주의 정관 편관이 혼잡하면 남편이 작첩하게 되, 되기도 하고 관을 제살하는 식신상관이 없으면 일주가 약하면 정조관념이 없어 바람을 피우는 것을 좋아하여 여러 번 혼인하는 자가 있다. 관살 혼잡. 관살 혼잡된 여자의 관성과 식신이 암합하면 정부와 자살기도 있다. 암합은 지지, 지장간에 있는 합을 말합니다. 관성이 왕하고 일주가 신왕하면 귀부인이 되며 재관이 겸비되면 귀한 명식이 됩니다. 사주팔자에 관성이 없으면 혼인하기 어려우며 신왕사주의 관성이 쇠약하면 남편 그리워 눈물 흘리며 산다 합니다. 여명사주의 관성이 형중파해를 당하면 남편 덕이 부족한 팔자가 됩니다. 정관이 목욕과 동주하면 남편이 바람을 피우게 된다.
여자 팔자에 남편 운명이 들어있다고 생각하나요? 맞습니다. 정관의 목욕과 동조하면 정관은 남편이고 목욕은 외도할 수 있는 힘을 말하는데 정관과 목욕이 동조하면 그 남편이 바람 피우게 된다는 소리입니다. 관살, 정관이 공망이 되고 사묘절에 있으면 남편 덕이 없다. 관살이 태왕하고 비견겁재가 약하면 고부간의 갈등이 있다. 관살이 태양하여 일주가 신약하면 부부가 불화하고 다부하는 경우가 있으며 화류계 종사자가 될 수 있다. 관살이 심약하고 비견겁재가 많으면 남편 덕이 없으며 이혼하여 살게 된다. 여명의 정관이 합의되면 다정다감하며 여성적인 매력이 있다. 사주팔자의 재과 인이 연월 일시 간지에 있으면 명문집 귀수며 현모양처명이 된다. 정관, 연간에 정관이 있으면 집안의 대를 이을 자손이며 장손이나 종손이 되고 차남으로 태어났다고 해도 가업을 이어받게 되니 장남 노릇을 하게 된다. 일제 정관이 있고 중화가 잘 되어 이루어지면 성정이 아름답고 영민하며 처덕이 있어 현철을 얻으며 자수성가하는 팔자가 된다. 여자는 남편복이 있다. 정관과 역마가 동조하면 이동이 많아 외교부나 공무원이 되면 아주 좋다. 금, 경신, 신유가, 금이 관이 되는 경우는 지위, 지, 직위가 높이 오르고 사법권을 가지게 되는 경우가 있다.